네, 안녕하세요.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오늘 또 흐르는 아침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 말씀 묵상이 우리의 신앙을 더욱더 견고히 하고 복음에 깊이 뿌리내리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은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 말씀이고 유일한 위로자라는 주제로 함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바울은 본문에서 두 사람을 소개합니다. 한 사람은 그의 아들과 같은 디모데이고 또 한 사람은 그의 형제 에바브로디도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에 대한 애정이 넘쳤습니다. 그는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여 얻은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신의 생명을 전제로 드리더라도 기뻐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로마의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에 대한 애정을 포기하지 않고 그들에 대한 위로를 전하고 있습니다. 빌립보는 로마 제국의 도시로 기독교 박해가 극심했습니다. 이러한 박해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신앙을 지키고 믿음의 경주를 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하면서 그들에게 위로하고 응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을 위로하기 위하여서 기도뿐만 아니라 디모데를 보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디모데를 그들에게 속히 보냈다고 말하지만 그의 원래 뜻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디모데를 그들에게 속히 보내는 것을 주 안에서 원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에게 디모데는 고난 중에 유일한 위로자였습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복음의 경주를 달려온 동역자일 뿐만 아니라 아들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고난을 견디는 그리스도의 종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위로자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위하여 디모데를 보내겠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렇게 결정한 이유는 디모데가 그들에게 절실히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20절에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여러분, 디모데는 빌립보 교인의 사정을 진실하게 생각해 줄 유일한 위로자입니다. 바울에게 그는 그의 생각과 뜻을 함께 할 수 있는 위로자이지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일을 구하지 않고 자기의 일을 구합니다. 그리스도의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자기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이생의 자랑이겠죠. 우리는 십자가를 경시 여기고 이생의 자랑을 귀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바울은 십자가만이 자기 삶의 유일한 자랑이라고 말합니다. 십자가는 그의 유일한 자랑거리였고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할 유일한 표지였습니다. 바울과 같이 디모데 또한 십자가가 그의 삶의 자랑이라고 말합니다. 십자가는 고난과 박해의 상징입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디모데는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고난을 받으나 견실히 복음의 일을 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가 십자가의 일을 겸허하게 받을 때 그는 자신이 아버지가 자식에게 한 것 같다고 말합니다. 즉 아버지가 아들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고 있음을 은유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를 보낸 이유는 그들의 유일한 위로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십자가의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그 길을 가기 때문이지요. 디모데가 빌립보 교인에게 갈 때 그들은 고난 중에 위로자를 얻습니다. 그러나 디모데보다 더 위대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의 길을 위하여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와 교제하며 풍성한 사랑으로 그의 백성을 돌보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백성은 여전히 아버지의 일을 구하지 않고 자기 일을 구하며 자기 뜻대로 살아갑니다. 자기 뜻대로 자신을 망가뜨리고 이웃을 정죄하며 세상을 파괴합니다. 고난 중에 있는 자들에게 위로자가 없습니다. 아버지는 고난 중에 있는 자들에게 유일한 위로자 그리스도를 그들 중에 보냅니다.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지만 아버지는 기꺼이 아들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위로자가 되게 합니다. 아들은 그들을 위하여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당합니다. 디모데는 연단을 받음으로 더욱 견고한 믿음을 얻었지만 그리스도는 고난으로 십자가를 통해 그의 백성을 얻기 원했습니다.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 교인에게 소개하고 그를 빌립보 교인에게 보냅니다. 그는 이방인이죠. 헬라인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과 형제가 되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헬라적이지만 디아스포라로 구성된 유대인 그리스도인 교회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심각한 병에 걸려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의 긍휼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자기 병든 것을 빌립보 교인들을 듣고 염려할까봐 심히 근심했다고 말합니다. 심히 근심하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길 잃은 양을 보고 불쌍히 여기시다라는 헬라어 언어와 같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자기가 죽을 병에 걸린 것보다 심히 염려한 것은 바로 빌립보 교인입니다. 32절에 보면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 일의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는 그는 빌립보 교인의 부족함을 채우려는 것입니다. 자기가 죽을 것을 알고도 죽음을 돌보지 않는 분이 계시죠. 그분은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부족함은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영원히 죄와 사망에 처할 우리 자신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부족함을 채웁니다. 자기 생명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길을 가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생명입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위로자이며 생명의 원천이죠. 오늘 하루 우리 중에 오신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위로를 얻기를 바랍니다. 그가 우리의 고난을 모르지 않죠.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위로는 우리 중에 유일한 위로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셨고 또 우리의 위로자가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와 함께 동행함으로 그의 위로를 얻고 또 그와 함께 동행함으로 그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만족함을 누리고 참된 복음의 뿌리를 내리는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